제2형 당뇨가 전체 당뇨의 90%를 차지하니까 대부분의 당뇨는 제2형 당뇨, 즉 인슐린 저항성 당뇨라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하면요, 포괄해서 말씀드리면 혈당을 쉽게 올리지 않는 음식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니까요. 오늘 이 관점에서 5가지 음식을 추천해 드릴 예정입니다. 혈당이 쉽게 오르는 정도를 GI 수치라고 해서 각각의 음식마다 GI 수치를 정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연구에서 발표한 것이고요. 이 GI 지수, Glycemic Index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음식물 100g이 설탕과 비교했을 때, 설탕을 100으로 놨을 때 어떤 음식을 섭취했을 때 혈당을 어느 정도의 속도로 빠르게 올리는지, 설탕 기준 100으로 했을 때 쌀밥이 90이 된다든지 현미가 60 몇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모든 음식, 아주 많은 종류의 음식들을 구분해 놓고 그 수치를 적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도 쉽게 검색해 보시면 각각의 음식의 GI 수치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 GI 수치가 낮은 음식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GI 수치가 낮은 음식, 즉 섭취했을 때 혈당을 서서히 올리는 이런 음식이고, 당뇨에 나쁜 음식은 GI 수치가 높은 음식, 즉 먹자마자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서 피크를 치고 이런 음식들이 당뇨에 해가 되는 음식입니다. 당뇨라는 게 어떻게 해서 발생을 하느냐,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사람들이 이제 당뇨가 생기는 건데요. 당뇨에는 인슐린이 전혀 분비가 되지 않아서 생기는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당뇨는요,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아서 생기는 그 제1형 당뇨가 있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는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당뇨가 있는데 이것을 제2형 당뇨라고 합니다. 근데 제2형 당뇨가 전체 당뇨의 90%를 차지하니까 대부분의 당뇨는 제2형 당뇨, 즉 인슐린 저항성 당뇨라고 볼 수 있죠. 이 인슐린 저항이 왜 오느냐? 이렇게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인슐린이 작용을 하면서 이 인슐린이 혈중에 있는 포도당을 잡아다가 근육 사이사이에다가 임시 보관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작동이 너무 급격하고 자주 반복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메커니즘이 작용을 하지 않고 저항이 생기면서 인슐린이 분비가 돼도 혈당은 내려가지 않는 이런 기현상, 그래서 당뇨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음식들은요, 전부 GI 수치가 낮아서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이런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바로 녹두입니다. 녹두는요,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을 쉽게 올리지 않고요, 섬유소도 풍부하기 때문에 배출도 쉽게 되는 편입니다. GI 수치도 낮아서 우리 몸에서 천천히 분해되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지 않는 그런 식품이고요. 이 녹두는 단백질 함량이 높은 반면에 탄수화물 수치가 낮은 음식으로 유명하고요. 단백질 섭취는 우리 근육을 생성하는 데 그 원료가 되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근육이 많으면 당뇨 확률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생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자, 당뇨가 있으시거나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요, 이 녹두밥을 해서 드시거나 녹두를 여러 가지 음식의 형태로 해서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녹두는 이 이외에도 해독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예전에 한약을 먹을 때 녹두를 먹지 마라 이런 주의사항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혹시 이 녹두가 우리가 복용하는 한약이 약의 어떤 편성, 독성을 역이용하는 것이 한약의 작용인데, 이 한약까지도 해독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한약 먹을 때 녹두를 먹지 마라 이렇게 주의사항을 주고는 했습니다. 이만큼 녹두는 혈당도 낮춰주고 단백질 함량도 높고 해독도 해주는 아주 좋은 작용이 있으니까요. 녹두밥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로 녹두를 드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버섯입니다. 버섯이 건강에 좋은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특히 모든 버섯류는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해가지고 무슨 버섯이 무슨 암에 좋다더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건강에도 좋고 당뇨에도 도움이 됩니다. 버섯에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죠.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송이버섯이라든지 버섯을 먹으면 왜 고기 씹는 그런 식감을 즐길 수가 있고요. 식이섬유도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해독을 하는 그런 작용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여러 가지 항염증, 항암 이런 효과와 더불어서 당뇨를 예방하는 이런 효능도 있다고 하니까요. 각종 버섯류를 즐겨 드시면 당뇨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당뇨는 칼로리도 낮을 뿐더러 갓이 작은 이런 버섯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하고요. 이 갓이 큰 버섯들은 면역력을 올려준다고 하니까 당도 잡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고 면역력도 챙기는 반면에 항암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훌륭한 식품이 바로 버섯입니다. 그러니까 버섯 종류와 관계없이 각종 버섯을 여러 가지 조리 형태로 드시면 당뇨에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살이 빠지기가 쉽거든요. 그 근육이 자꾸 빠지는 건데요. 급격한 다이어트, 즉 여성들이 안 먹고 굶어서 살을 뺄 때도 이 버섯류는 어지럼증이라든지 이런 걸 보완해 주면서 체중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 또 급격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이 버섯류 섭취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동치미입니다. 동치미 이야기만 하면 벌써 이렇게 침이 돋는데요. 동치미에 들어있는 이 무라든지 당근, 오이 이런 채소들이 혈당을 높이지 않는 건강한 음식이고요. 또 동치미는 특유의 그 새콤한 맛이 있죠. 이것은 바로 유기산인데요. 이 유기산도 우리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신맛은 한의학에서 간에 해당되는데요. 간은 근육을 주관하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맛으로 근육을 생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이 신맛은 우리가 각성하고 기운을 차리는 데도 도움이 되잖아요. 예전에 뭐 연탄가스가 있을 때 뭐 김칫국을 먹고 동치미를 먹고 정신을 차렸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 신맛은 우리 몸을 깨워주는, 일깨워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이 신맛은 수렴해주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로 인해서 어떤 기력이 없거나 자꾸 소변으로 우리 몸의 성분들이 빠져나갈 때 이 동치미, 이 신맛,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무, 오이, 당근과 같은 훌륭한 채소들도 같이 섭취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혈당이 있으신 분들 동치미를 추천드립니다. 자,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조개입니다. 조개라는 것이 여러 종류가 있죠. 그러니까 조개같이 생긴 것들은 전부 당뇨에 도움이 되니까요. 조개류를 많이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동의보감에서 소갈, 당뇨에 좋은 음식 23가지 중에 조개, 굴, 우렁 같은 음식들을 들고 있으니까요. 하여튼 뭐 조개같이 생겼다 이런 것들을 드시면 당뇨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조개는 바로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지방도 적고 칼로리도 낮을 뿐더러 GI 수치도 낮은 훌륭한 음식이기 때문에 당뇨 그리고 당뇨 전 단계에 있으신 분들은 각종 조개류를 드시되 변질될 우려가 있으니까 꼭 조리해서 드시길 바라고요. 고온에서 조리된 조개류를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다음은요, 바로 닭고기입니다. 닭고기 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다이어트, 근육을 만든다 할 때 닭 가슴살을 많이 드시잖아요. 동의보감에도 예전에 그 당뇨에 닭고기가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기록을 해 놓고 있습니다. 닭고기는 어떤 형태로 이렇게 조리해 드셔도 되는데, 다만 그 닭 껍질이라든지 이 기름 성분은 조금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 다이어트가 목적인 분들은 튀기는 것보다는 굽거나 조리는 이런 조리 형태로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당뇨 환자들은 근육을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닭 가슴살을 먹고 근력 운동을 해주면 근육을 늘리는 원료가, 훌륭한 원료가 되니까요. 이 닭고기 당뇨 예방을 위해서 또 치료를 위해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닭고기, 특히 닭 가슴살은요, 지방이 적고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이 되기 때문에 비단 이 당뇨 환자뿐 아니라 당뇨 없으신 분들에게도 매우 추천드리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특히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닭 껍질이나 지방을 제거한 살코기로 해서 다양한 형태로 조리해 드시면 당뇨 치료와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당뇨 그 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이외에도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굉장히 많습니다만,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도움이 되고 추천해 드릴 음식 5가지를 오늘 소개를 해 드렸고요. 이 이외에도 GI 수치가 낮은 건강한 음식들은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골고루 드시되 오늘 추천해 드린 음식을 많이 섭취해 드리기를 권해 드립니다. 우리나라 당뇨 환자의 대다수인 제2형 인슐린 저항성 당뇨 환자들을 위해서 5가지 음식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녹두, 조개, 동치미, 버섯, 그리고 닭고기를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이 이외에도 GI 지수 그 음식표를 잘 보시고 여러 가지 GI 수치가 낮은 식재료를 통해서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요, 댓글로 문의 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